네, 안녕하세요. 경기도민 봉태규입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북유럽에선 굉장히 흔하게 아빠들이 유모차를 한 손으로 끌고 한 손으로는 그 테이크아웃 커피를 들고 다니는 아빠들을 칭하면서 라떼파파라고 부르는다고 알고 있거든요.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도 사회적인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그렇게 한 손은 유모차를 끌고 한 손에는 커피를 드는 아빠들이 많아져서 그런 분들을 라떼파파라고 칭하는 게 아닌가. 저희 집은 반반이에요, 진짜. 참여하는 게 아니라 저는 사실은 같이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결혼을 같이 한 거잖아요. 네, 그러면 당연히 육아도 같이 해야 되고 살림도 같이 해야 되고, 그래서 저희는 정확하게 반반, 네, 하고 있습니다. 작은 거 하나도 아이한테 엄청나게 영향력이 크니까 너무 조심스러운 거예요. 괜히 조금이라도 잘못했다가 내가 가진 영향력 때문에 아이가 잘못될까 봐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어려웠고, 결혼을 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살림을 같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있었는데 그것도 해본 적이 없는 부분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결혼 생활을 어느 정도 하고, 그다음에 아이 아빠로서 지낸 지도 조금 시간이 돼서 이제는 조금 그전보다는 심적으로는 많이 덜 불안해하는 거? 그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. 이제 경기도에서 라떼파파를 선발합니다. 네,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. 그래서 제가 약간 그분들의 레퍼런스가 되어서 라떼파파의 어떤 이런 모습들, 아이와 뭐 요리를 한다거나 아이와 놀아준다거나 뭐 이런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복돋아 주는 거죠. 여러분도 라떼파파 경연대회에 참여해 주세요 하고. 얼마나 힘든지 저는 조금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게 꼭 육체적으로 힘든 게 아니라 심적으로도 얼마나 괴롭고, 일과 육아를 병행할 때 가장 크게 오는 게 아이에 대한 죄책감이거든요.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에 대한 걱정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어쨌든 가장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는 거라는 거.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가장 멋지게 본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꼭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아이들은 잘 클 거고 괜찮을 거라고 꼭 그렇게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네.